안녕하세요. 오늘도 이렇게 새벽에 깨워주신 하나님 은혜에 감사드리며 송수폭 집사님의 기도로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을 일찍 일어나게 하시고 주의 말씀을 듣고자 저희들이 모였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아침에 성령 충만한 은혜 입혀 주시옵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말씀을 전하신 목사님의 능, 영육간의 강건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말씀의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사 저희들은 그 말씀을 받아 마음판에 새겨 감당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온전히 주의 뜻을 이룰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기만을 간절히 바라고 원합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의 한날의 생애도 주님께 위탁하며 주님 안에서 삶을 살 수 있도록 성령님 역사하여 주시옵시기만을 간절히 바라옵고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오늘은 그리스도인 선교봉사 십오 장 수확운동 첫 번째 부분에 대하여 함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려운 문제. 주님께서 우리보다 앞서 열어놓으신 선교 사업을 지속시키기 위하여 어떻게 충분한 자금을 마련할 것인가 하는 난 문제가 우리들 앞에 여러 해 동안 놓여왔었습니다. 우리는 분명한 복음의 명령을 읽고 있으며 국내외 선교지에서는 도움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지시와 또한 명확한 하나님의 계시는 다 같이 우리들에게 이루어져야 합니다. 사업을 신속히 이루도록 촉구하고 있다고 교회증언 구 권 백십사 쪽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공적인 계획. 믿지 않는 자들을 접근하는 새로운 한 가지 계획은 선교 사업을 위해 수확 운동을 하는 것입니다. 난 수년 동안 여러 곳에서 이 운동이 성공적이었음을 입증되었습니다. 즉, 이 운동은 많은 사람들에게 축복을 가져다 주었으며 많은 돈을 선교 자금으로 흘러 들어오게 하였습니다. 우리의 신앙을 갖지 않은 자들이 세천사의 기별이 이방 나라에서 발전되어 가는 것을 알게 될, 될 때에 그들은 호감을 갖게 되었으며 어떤 이들은 마음과 생애를 변화시키는 능력을 가진 진리를 더욱 알려고 힘쓰게 되었습니다. 어, 이 수학운동은 뭐냐면 저희가 전 세, 저희 교회에서 하는 그 아드라 활동, 구호 활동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저기 책으로 인쇄를 해갖고서 잡지죠. 조그만 잡지로 인쇄를 해서 이제 사람들에게 알려주는 거예요.
저희가 이런 돈을 내서 지금 많은 나라에서 위험 가운데 처한 사람들에게 이러이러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람들이 도, 남을 돕고 싶어도 돕지를 못하는데 이렇게 함께 십시일반 이렇게 좀 자금을 도와주신다면 우리가 그 자금으로 이런 어려움 가운데 처한 사람들을 도와주겠습니다 하고서 이렇게 알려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하나님께서 많은 분들의 마음을 감동시키셔서 이제 조금씩 내기도 하고 돈 있는 분들은 그 마음을 감동시키셔서 많이 또 내게 해서 그 자금으로 이렇게 어려운 나라 사람들을 돕는 거죠. 그러면 그 다음에 또 가서 아, 당신 작년에 이렇게 도와주셔서 이렇게 우리가 활동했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소식을 또 전해주고 또 헌금을 걷는 그런 것입니다. 같은 층의 남녀들에게 접근함으로써 하나님의 이름은 영광을 받았다고 원고 천구백십사 년 유월 오일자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떤 이들은 불신자들에게서 기부금을 받는 것이 온당한 일인지 의문을 표할지도 모릅니다. 이러한 자들에게서, 이러한 자들에게 다음과 같이 자문해 보게 하십시오. 이 세상의 참 소유주는 누구인가? 집과 땅들 그리고 모든 금, 은, 보화는 누구의 것인가? 께서는 이 세상에 풍부한 재산을 가지고 계신데 그는 순종하는 자와 순종치 않은 자들에게 그것들을 다 같이 맡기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세상 사람들, 심지어 우상 숭배자들까지라도 그의 사업을 위하여 그들의 재물을 바치도록 그들의 마음을 감동시키려 하십니다. 이 일은 그의 백성들이 세상 사람들에게 지혜롭게 접근하여 그들의 관심을 그들의 특권인 이 사업에 돌이키게 할 줄을 알 때에 하나님께서 행하실 것입니다. 돈과 영향력이 있는 자들에게 주의 사업의 필요성을 올바로 제시하였다면 그들은 현대 진리의 사업을 향상시키는 일에 큰 역할을 하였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세상의 도움 없이 일해 나가려고 하였으므로 그들은 그들이 받을 수 있는 많은 특권들을 잃어버렸다고 에스더블유 천구백사 년 삼월 십오일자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직도 주님께서는 그들, 그의 백성들을 위하여 왕과 통치자들의 마음을 움직이십니다. 주님을 위해 일하고 있는 자들은 주님께서 당신의 사업의 향상을 위해 돕도록 촉구하시는 사람으로부터 또 오는 그의 도움을 활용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기부금을 희사하는 대리자들은 여러 이방 나라에 진리의 빛이 들어가게 하는 길을 열어놓을 것입니다. 이러한 사람들은 하나님의 사업에 대한 호의나 또 그리스도에 대한 신앙이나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지식은 없을지 모르나 이것으로 인하여 그들의 기부금을 거절해서는 안 된다고 에스더블유 천구백사 년 삼월 십오일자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당신의 재산을 신자와 불신자에게 맡기셨으므로 모든 사람들은 타락한 세상을 위해 해야 할 사업을 이룸에 있어서 주님의 소유를 주님께 반환하는 것이 당연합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살고 있고 하나님의 성령께서 인간들과 투쟁하고 있는 한 우리는 그들에게 호의를 베풀어주고 아울러 호의를 받아들여야 합니다. 우리는 성경 말씀에 나타난 대로 세상에서 진리의 빛을 나누어주는 한편 하나님께서 당신의 사업을 위하여 바치도록 마음에 감동을 주신 세상 사람들로부터 기부금을 받아야 한다고 에스더블유 천구백사 년 삼월 십오일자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비록 지금은 세상의 모든 것이 악인의 손에게, 어, 악인의 손 안에 있는 것 같으나 세상과 세상의 모든 부와 보화는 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땅과 거기 충만한 것과 세계와 그 중에 거하는 자가 다 여호와의 것이로다라고 시편 이십삼 편 일 절에 얘기하고요. 은도 내 것이요 금도 내 것이다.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는 산림의 짐승들과 천산의 생축이 다 내 것이며 산의 새들도 나의 아는 것이며 들의 짐승도 내 것이미로다. 내가 가령 주려도 네게 이르지 않을 것은 세계와 거기 충만한 것이 내 것임이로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 그리스도인들이 옳은 원칙을 따르는 한편 이 땅에 전진하고 있는 하나님의 왕국의 건설을 위해서 하늘로부터 온 모든 기회들을 이용하는 것이 그들의 특권이요 의무인 것을 더욱 더 분명하게, 어, 더욱 더 분명히 인식할 수 있었으면 얼마나 좋았으리라고 에스더블유 천구백사 년 삼월 십오일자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일꾼들에게 보내는 권고. 잘 구상된 수확운동 전도지를 가지고 특별히 선교 사업을 수행하려는 모든 자들에게 권고합니다. 그대가 하는 활동을 부지런히 하고 성령의 인도를 따라 생애하십시오.
매일의 생애에 그리스도인의 경험을 더하십시오. 특별한 재능을 소유하고 있는 자들은 신분이 낮은 자들이나 높은 자들, 곧 모든 불신자들을 위해 활동하게 하십시오. 멸망하여 가는 영혼들을 열심히 찾아보십시오. 아, 그리스도께서 길 잃고 방황하는 자들을 다시 자기 우란으로 인도하기 위하여 얼마나 애타게 열망하고 계신지를 생각하여 보십시오. 영혼들에 대하여 책임질 자로 생각하고 잘 돌아보십시오. 아무도 심판대 앞에 서서 그대는 어찌하여 나에게 이 진리를 말하지 않았소? 어찌하여 나의 영혼을 돌봐주지 않았소? 하고 말하지 않도록 그대의 교회에서와 또 선교 활동을 통하여 그대의 빛이 맑고 변함없는 빗줄기를 비추도록 하십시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의 신앙을 갖지 않은 자들에게 나누어 주도록 잘 준비된 인쇄물들을 분포하는 일에 부지런히 합시다. 불신자들의 주의를 이끌 수 있는 모든 기회들을 활용합시다. 인쇄물을 받을 만한 모든 자들에게 인쇄물들을 나누어 주십시오. 너희는 광야에서 여호와 길을 예비하라. 사막에서 우리 하나님의 대로를 평탄케 하라는 기별을 전파하는 일에 우리는 헌신하자고. 씨알유 원고 천구백십사 년 유월 오일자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공의 요소. 현대 진리와 발전하여 가고 있는 사업과 관련된 기이한 섭리에 대한 지식을 다른 사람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마련한, 마련된 어떠한 계획을 따르는 데 있어서 먼저 우리는 그 이름을 높이고자 하는 여호와께 우리 자신을 전적으로 헌신합시다. 또한 우리가 방문하고자 하는 자들을 위해 열심히 기도하며 산 믿음으로 그들을 한 사람 한 사람씩 하나님 앞으로 인도합시다. 주님께서는 당신의 생각과 인간의 생각과 목적을 알고 계시므로 얼마나 쉽게 우리 마음을 녹이실 수 있으며 그의 성령이 마치 불과 같아서 완고한 마음을 얼마나 쉽게 복종시킬 수 있, 있겠습니까? 얼마나 또한 얼마나 용이하게 영혼을 사랑과 자비심으로 채우실 수 있겠습니까? 얼마나 쉽게 그의 성령의 은혜를 우리에게 부어주셔서 우리로 영혼구원 사업에 참여할 수 있는 자격자로 만드실 수 있겠는가 하면서 씨알유 원고 천구백십사 년 유월 오일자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만일 우리가 사람들에게 지혜롭게 접근하여 사업을 소개하며 우리가 그 사업의 향상을 위해 그들에게 권고하여야 할 바로 그 사업을 그들이 할 기회로 제공할 수, 제공해 준다면 주의 사업은 지금보다 훨씬 큰 도움을 받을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종들로서 현명하고 지혜로운 노선을 취한다면 하나님의 선하신 손이 우리들의 노력에 번영을 가져다 주실 것이라고 에스더블유 천구백사 년 삼월 십오일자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의 사업에 종사하는 모든 사람들이 충성과 현명한 선견에 성공이 크게 좌우된다는 사실을 인식한다면 그들의 노력에 더욱 큰 번영이 따를 것입니다. 우리는 때때로 주저함과 수줍음 때문에 권력자들로부터 의당 얻을 수 있는 것을 얻지 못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일할 태세를 갖추고 우리의 역할을 행할 때 우리를 위해 일하실 것이라고 에스더블유 천구백사 년 삼월 십오일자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 뭐라고 말씀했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일할 태세를 갖추고 우리의 역할을 수행할 때 우리를 위해 일하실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해야 되는데 해야 되는데가 아니라 보라 했을 때 알겠습니다 하고서 나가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역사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듣, 듣기만 하고 잊어버린 자가 아니라 듣고 믿음으로 행하는 자. 그렇게 할 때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가 체험하는, 체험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담대하게 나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라며, 자, 음소거를 다 해제해 주시고요. 나눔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마음에 무엇을 말씀하셨는지, 어떤 결심을 하게 하셨는지 이 시간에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송수복 집사님 먼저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우리는 이 세상에서 다 같이 살고 있기 때문에 신자나 불신자의 도움을 다 받아들여 일해야 된다고 말씀하시는데 음, 감동을 받았습니다.
아멘. 예. 이 세상의 모든 재물은 누구 거예요? 하나님의 것이죠.
하나님.
하나님이 만약에 해를 비치지 않고 비를 내리지 않으면 우리는 살 수가 없는 거죠.
네.
그래서 모든 사람은 다 하나님께 빚지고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도 이런 하나님의 사업을 얘기해 주고 또 이렇게 행할 때 하나님께서 축복하신다는 것을 얘기해 주셔 드려서 우리가 함께 그들도 주님의 사업에 동참할 수 있도록 또 주님의 축복을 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해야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멘.
네, 이훈경 집사님.
감사합니다.
예, 저는 어, 전에부터도 어, 시편 어, 사 편 일 절 말씀 땅과 거기 충만한 것과 세계와 그 모든 것이 다 주님의 것이라는 걸 믿고 그거 그 구절을 늘 외웠는데 지금도 변함없이 우리 모든 것이 주님의 것이라는 걸 저는 항상 믿고 있습니다. 하나도 내 것은 없습니다.
아멘.
그렇죠. 예, 하나님의 것인 걸 인정하고 또 그러면 필요 하나님께서 또 우리의 필요를 다 채워주시죠. 네, 감사합니다. 네, 박정순 집사님 음수거 해제해 주시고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박정순 집사님, 어, 나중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조영식 집사님 음수거 해제해 주시고 말씀해 주세요. 아,
예,
제가 지금 잘 못 들어가지고,
예, 조영식 집사님부터 먼저 말씀할게요.
예. 그건 뭐, 어, 지금 잘 못 들어가지고, 내용을 잘 몰라가지고, 마, 말을 지금 못 하겠는데, 다른 것만 넘어갔어요.
아, 알겠,
예,
알겠습니다. 네.
예.
네, 감사합니다.
예,
조영식 집사님.
예. 어떻게 보면은 믿지 않는 자들한테까지 이렇게 구구하게 손을 벌려야 되나 이런 생각도 좀 해봤는데, 어, 오히려 어, 공통적으로 믿지 않는 분들에도 선한 사업에 관심이 있고 착하게 살려고 하는 양심적인 사람들이 아직 있기 때문에 그들이 아직 주님을 모르고 인정을 안 한다 그래도 어, 선한 사업이라는 공통점으로 당신이 좋은 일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겠다. 당신이 주님을 믿지 않아도 이것은 좋은 일이다. 어, 많은 어려운 사람들을 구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해서 그분들이 사업에 참여하게 하고 또 나중에 그분들이 그러한 주님의 사업을 하다가 감동을 받아서 주님이 있는 제자의 길로 들어설 수도 있다고 생각하게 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어, 편견을 갖고 대하지 않고 열린 마음으로 그분들한테 도움을 구하는 것도 괜찮겠다. 예전에는 이렇게까지는 생각 안 했는데 오늘 말씀을 듣고 다시 한번 생각을 좀 수정하게 됐습니다. 아멘.
아멘. 네, 감사합니다. 네, 정봉옥 성도님.
네, 앞으로는 전교지를 가지고 다녀야겠다 하는 것을 생각하고 생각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월간 시조 이걸 가지고 다녔으면 어떨까 그런 생각도 하고 또 이제 거기다 추가로 이 창동교회를 알리는 것을 좀 추가해서 어, 다닐 필요가 있겠다 그런 걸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예,
이상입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이 수확운동 하는 것도 거의 월간지 홍보지, 우리가 아드라 사업을 통하여 세계의 어려움 가운데 처한 사람들을 도와주는 그런 것들을 다 이렇게 소개해 놨거든요. 그것도 인쇄물이고 또 이런 시조, 또 가정과 건강, 또 다양한 그 인쇄물들이 있으니까 그런 걸 통해서 사람들에게 그 우리 교회의 사업을 알리고 그들이 또 그걸 통해서 성령의 역사하심을 통하여 또 주님께 나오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길 기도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윤기섭 장로님.
예, 이제, 이제 그 수확운동이 선교 기부금, 요즘 말로 하면 종교 기부금이거든요. 그러면 거기에 또 이제 오 퍼센트 정도의 세금 혜택을 받을 수도 있고요. 또 우리가 선교 기부금, 기부금을 이제 받기 위해서는 그 사람들과 먼저 잘 아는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먼저 어, 세상 사람들과 친구가 되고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데 좋은 역할을 그 사람들도 할 수 있도록 우리가 또 기도하면서 또 만남을 갖고 또 하나님의 사업에 그들이 동참하고 서로 축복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일들이 있도록 우리가 다 준비하고 또 노력하고 또 그런 사람들도 또 친구로 삼을 수 있는 우리가 넓은 마음, 예, 그런 또 활동들을 평소에 늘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땅과 거기 충만한 것이 다 하나님의 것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늘 기억하고 그들도, 그러니까 믿지 않는 사람들도 하나님께서 분명히 사랑하시거든요. 그래서 이런 과정을 통하여 그들의 마음을, 아, 내가 내 노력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것임을 깨닫게 해서 이렇게 다른 사람에게 베풀다 보면은 그들도 또 하나님의 품성으로 회복되고 또 하나님의 사랑에 반응하게 되기 때문에 우리가 뭐 믿는 사람뿐만 아니라 믿지 않는 사람에게도 이런 도움의 손길을 펼쳐서 또 하나님의 사업을 소개하고 또 그들이 함께 하나님께 복을 받는 그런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는 저와 또 여러분 되기를 바라면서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셔서 저희를 사랑하신 아버지, 오늘도 이렇게 새벽에 깨워주시고 또 수확운동이라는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어, 믿지 않는 사람들의 마음도 주님께로 향할 수 있도록 주님의 사업을 소개해야 함을 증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어, 이 세상에 사는 모든 사람들은 또 하나님의 은혜로 살고 있습니다. 주님, 우리가 이 수확운동을 통하여 그 사실을 사람들에게 전하고 또 전 세계 곳곳에서 이런 어려운 사람들을 돕는 놀라운 시간들이 은혜가 베풀어짐을 증거함으로 그들도 그 사역에 동참함, 동참함으로 하늘의 복을 받을 수 있도록 저희가 그들에게 이 주님의 사업을 소개하는, 그리하여 그들도 구원함에 이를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도록 또 열심히 그 사명에 최선을 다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를 또 우리 주변에 있는 분들에게 나누게 하시고 그들이 주님을 바라보는 가운데 하늘의 소망으로 그 모든 어려움을 이기고 함께 구원함에 이를 수 있도록 성령 충만하심으로 역사해 주셨기를 바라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니다. 아멘.
아멘.
네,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안식일 잘 예배하는 날이죠?
아멘.
안식일 잘 예배하고 또 교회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